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야입니다. 자, 오늘은 돼지고기 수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돼지고기 삼겹살 제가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삼겹살 수육 한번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요. 자, 후다닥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가시죠. 예, 해보겠습니다. 자, 삼겹살을 손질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분리를 하는데 미리 떼놨습니다. 이쪽 부분이 이제 삼겹 미추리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예. 조금 뭐 구이용으로는 솔직히 좀 별로고요. 뭐 주물럭이나 찌개, 수육 이런 건 괜찮습니다. 구이용으로는 보다, 보이다시피 이제 고기는 많은데 지방이 좀 적습니다. 지방이 좀 적다 보니까 좀 퍼석퍼석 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걸 좀 얇게 썰면 드실만 합니다. 삼겹이라도 다 맛있는 삼겹은 아니에요. 자, 삼겹은 어디서 어디서까지 맛있냐? 삼겹살은 이제 여기 요 보이시나요? 여기 갈비 뼈가 빠진 부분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여기는 이제 오돌뼈고 이렇게는요. 삼겹살은 요 보통 이제 갈비살 쪽, 요 갈비뼈가 빠진 부분을 갈비살로 갑니다. 갈비살. 요 밑에서부터는 또 오돌뼈가 없습니다. 보통 요런 쪽은 이제 보통 수육으로 하시면 되고요. 미추리랑 비슷하게 고기는 많은데 지방이 별로 없어요. 뭐 요런 기름 싫어하시는 분한테는 뭐 맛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 평균적으로 삼겹살 좋아하시는 분들이 기름 약간 있는 거 좋아하시고 쫀득한 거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은 약간 살짝 퍼보다 퍽퍽하다는 거. 그다음 맛없다는 건 아니고요. 좀 퍼석한 맛이 좀 있다. 뭐 그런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 딱 갈비살만 남았어요. 딱 갈비. 삼겹살을 다 말하면 갈비살입니다. 자, 자르면 이제 다르죠? 같은 고기라도. 예, 같은 삼겹이라도 다르죠? 신기할 정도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집 가면 삼겹이 항상 맛이 일정한데 어떤 집 가면 어쩔 때 맛있고 어쩔 때는 좀 퍽퍽하고 그런 차이가 있는 게 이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대신 가격은 갈비살만 조금만 하시면 단점은 조금 더 비싸진다는 거. 딱 봐도 맛있어 보이잖아요, 지금요. <laughs> 적당한 기름. 오늘은 제가 수육을 할 건데 보통 이제 요 센티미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얼음 오 센티미터 넘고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센티미터 하시면 삶으면 딱 먹기 한 입 끓여 이쁘게 딱 썰리거든요. 반을 딱 잘라줍니다. 칼집을 이렇게 넣어줘요. 삶았을 때 이쪽 빵을 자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넣어주세요. 한 네 번 정도. 어차피 자르죠. 맞춰 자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해보겠습니다. 소주 넣어주고요.
삼십 분 정도 푹 삶아주겠습니다. 잘 익었네요. 와. 자, 비가 지금 살짝 그쳤는데 빨리 후다닥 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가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썰어볼게요. 지금 다행히 비가 거의 그쳤어요. 예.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비가 와가지고 그때 제가 또 공교롭게도 <laughs> 요즘 봄이라 보니까 좀 비가 좀 자주 오네요. 또 오늘 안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오늘 근데 별로 안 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예, 조금 신경 썼거든요. <laughs> 부모님께서 배추를 좀 얻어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배추 얻은 김에 김장 한번 다 봤습니다. 이렇게 예. 많이는 아니고 한 세 포기만 했습니다. <laughs> 이 나무 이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같이 한번 버무려 봤고요. 버무려 봤습니다.
제가 한 건 아니고요. 부모님이 하신 거예요. 예, 파김치 이거는. 또 김장을 했으니까 또 수육이 빠질 수 없잖아요. 아버지께서도 일을 하시기 때문에 스케줄이 안 맞을 때가 많습니다. 저 혼자 찍을 때도 있고 아버지랑 같이 찍을 때도 있는데 오늘도 또 어쩌다 보니까 아버지랑 또 스케줄이 또, 예, 안 맞았네요. 예. 아버지 있으면 더 좋지만 <laughs> 혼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온 날에 혼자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예. 볼게요. 일단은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네요. 음, 이번에는 김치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정말 맛있습니다. 와. 비가 와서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와. 또 고기 하면 또 소금이잖아요. 요즘에는 봄이라서 그런지 음, 영상을 찍을 때마다 비가 자주 온 것 같아요. 비가 정말 많을 때는 못 찍고도 했었거든요. 다 준비해놓고.
오늘은 그냥 조금 안 찍을 수 없어가지고 조금 딱 비가 딱 좋게 음, 진짜 애매하게 해가지고 내렸다 안 냈다 해가지고 그 중간중간 안 찍고 있습니다. 오늘.
마늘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예, 김치 딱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어도 뭐 다른 맛도 필요 없잖아요, 솔직히. <laughs> 와. 자, 막걸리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우. 아. 아. 네, 파김치 싸가지고. 이거 큰 거. <laughs> 먹어볼게요. 아. 비도 오고, 아, 맛도 좋고요. 분위기도 좋네요, 진짜. 아, 입에 들어가려나? 네, 한 잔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수육을 한번 삶아서 먹어봤습니다. 혼자 또 찍게 되네요. 비가 온 날 제가 자꾸 혼자 찍게 되네요. <laughs> 외롭게. 비가 오니까 좀 더 외로운 것 같습니다. 아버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요거 남았는데 요거는 나중에 한번 이제 가족끼리 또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좀 비도 오고 오늘 분위기 정말 좋네요. 예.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